안녕하십니까? 팩트탐방입니다. 오늘도 넷플릭스 동남아 순위를 알아보고 격랑 속으로 빠져드는 인기 드라마 마인의 해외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은 드라마 3위 빈센조, 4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5위 마인, 6위 사랑의 불시착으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대만은 영화 6위 새콤달콤, 드라마 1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3위 마인, 5위 빈센조, 9위 무브 투 헤븐, 10위 로스쿨로 총 6개 랭크되었습니다. 태국은 영화 8위 새콤달콤, 드라마 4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9위 빈센조, 10위 괴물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드라마 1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5위 빈센조, 7위 마인, 8위 괴물, 9위 로스쿨로 총 5개 랭크되었습니다. 싱가포르입니다. 드라마 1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6위 빈센조, 7위 마인, 9위 괴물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홍콩입니다. 드라마 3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5위 마인, 7위 무브 투 헤븐, 8위 빈센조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필리핀입니다. 영화 2위 반도, 드라마 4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9위 로스쿨, 10위 빈센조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베트남입니다. 영화 10위 새콤달콤, 드라마 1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3위 마인, 4위 빈센조, 7위 응답하라 1988, 8위 로스쿨, 10위 호텔 델루나로 총 7개 랭크되었습니다. 베트남의 한류 열풍 뜨겁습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드라마 순위에서 베트남 1위 및 12개국에서 순위에 오른 드라마 마인에 대해 알아보고 종점을 향해 달려가는 본 드라마의 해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14회에서 지용의 죽음에 대한 경찰의 조사가 이어지면서 효원과 사람들의 진술과 숨겨진 진실은 점점 미궁 속에 빠져들어가는데 이제 막바지에 다다른 마인, 해외 반응을 알아봅니다. 먼저 영어권 마이 드라마 리스트에서의 반응입니다. 지용에게는 비열한 엄마와 끔찍한 새엄마가 있었고 하준에게는 그를 위해 싸운 생모와 어머니의 사랑을 넘어 그를 사랑하는 멋진 새엄마가 있었다. 이 아이는 너무 운이 좋다. 서연과 한진호의 대화는 너무나도 건전했다. 서연이 레즈비언이라는 말을 다 받아들이고 그녀의 잘못이 아니라는 말과 회장이 되는 것에 대해 그녀에게 동의하는 방법. 대단한 캐릭터 발전. 이 드라마의 좋은 점 중 하나. 한진호의 변한 모습이 너무 달콤해서 바보처럼 웃고 있었다. 1회부터는 한진호가 그랬던 것처럼 시끄럽고 멍청하고 수치스러운 존재라는 것을 참을 수 없었지만 13회에서부터 마음이 바뀌었다. 13회에서의 캐릭터 변화는 요리사의 키스였습니다.
에피소드는 점점 더 좋아지고 특히 에피소드 10이 너무 좋아. 우리는 지용을 죽인 사람을 찾는 데 가까이 있습니다. 또한 희수와 서연이 지용과 어머니 엠마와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는 에피소드 12에서는 자신이 그녀로부터 상담을 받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어머니 엠마가 실제로 지용의 생물학적 엄마인 것 같다는데 내가 옳은 걸까? 근데 오늘 13화를 보자. 엠마 수녀님이 지용의 엄마가 될 것 같은 느낌을 주셨는데 난 지금은 아니에요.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지만 왜 수녀가 우리 보기에 그렇게 구부러진 거죠? 희수와 가족들을 상대로. 지용의 죽음에 책임이 있는 사람을 벌하고 싶었던 것 같네요. 이 드라마에서 이 수녀는 큰 변수입니다. 다음은 영어권 레딧에서의 반응입니다. 특히 수혁 유연의 스토리라인은 별로 신경 쓰지 않는데 쇼의 하이라이트는 희수와 서연의 스토리라인이죠. 그들의 줄거리는 줄거리 필러입니다. 메인 스토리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니에요. 어떤 면에선 그들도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어요. 서연 팬 여러분 준비됐나요? 그녀가 영웅에서 악당으로 변신? 솔직히 말해서 그녀가 주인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녀가 모든 사람을 보호하고 또 보호하기 위해 책임을 맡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기꺼이 해야 할 일을 했고 결국 책임을 졌지만 주요 음모를 조종함으로 인해 싸우지 않고 또 내려가지도 않을 것입니다. 정말 혼란스러워요. 희수는 기억 상실증을 속였나요? 수면제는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엠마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녀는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까? 형사들이 무능한 것인가요? 처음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지만 희수의 병력을 확인하는 것을 게을리했다는 사실이 그들의 능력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서연과 진호의 장면을 좋아한다고 말한다. 두 사람 사이의 로맨스의 느낌은 아니지만 거기에는 틀에 얽매이지 않는 우정이 말없이 느껴졌다. 동지애는 그 장면에서 확고해졌고 그는 남편이 아니라 친구처럼 말했다. 그녀는 누군가로부터 그 수락이 필요했고 나는 그녀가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그것을 받아 기뻤다. 나는 또한 왜 그녀가 그의 불륜에 대해 팔짱을 끼지 않은 이유를 이해했다. 다음은 일본 필름마크에서의 반응입니다. 빈센조의 후속 드라마 재벌 이야기지만 보기 시작하면 전개도 빠르고 너무 재미있어서 또 논스톱. 재벌의 내부에 갇힌 여자들의 사랑 이야기, 질투, 고뇌가 있고 내 것을 지키려는 열기가 있는 드라마. 순수한 사랑을 키우는 젊은이도 있고 여러가지로 전혀 질리지 않고 쉼없이 보게 됨. 새장 안의 공작은 널찍한 정원에 있는 훌륭한 새장에서 길러지는 눈부신 날개를 보유한 수컷 공작. 바로 집이라는 감옥에 갇힌 화려한 재벌에 대한 은유?
아침 1시간만 사용하여 동영상 전달 서비스 넷플릭스를 통해 시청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불시착을 뛰어넘는 드라마는 좀처럼 찾기 힘들지만 의외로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재벌 가족의 상속이나 어린이 문제 등 어디에나 있을 법한 일을 조금 과장하여 드라마에 담고 있습니다. 초호화집과 요리사가 만드는 맛깔스러운 요리, 부러울 따름. 이야기가 진행됨에 따라 걸쭉한 재벌 생활에 대해 보통의 생활이 제일이란 생각이 든다. 자유가 없는 바구니 속의 새가 마치 지금 일본에서 결혼을 반대하는 공주와 같은 상황으로 생각했다. 이 가족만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진행되는가 싶었지만 이내 빠져든다. 아내 두 사람이 외면은 부드러운데 내면이 강하고 반면에 할머니와 장남장녀는 보게 되면 좌절한다. 오늘은 넷플릭스 동남아 순위 분석과 종점으로 향하는 tvN 인기 드라마 마인의 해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